안녕하십니까. 내추럴 보디빌딩학과 총장 기토일입니다. 이번 강의는 리커버리 다이어트입니다. 이전에도 다룬 적이 있지만 오늘은 보다 더 추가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시합이 끝난 후 체지방을 늘리기 위해서 식단을 해야 한다고 말하면 많은 분들이 놀라실 것입니다. 혹자는 저는 이 몸으로 평생 살고 싶어요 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몸에서는 생존하기 위해서 체지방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체지방이 쌓이는 것은 불가피하고, 불가피한 상황에서 이젠 어떻게 체지방을 찌워나가야 하느냐가 우리의 핵심 문제가 됩니다. 본 강의를 진행하기에 앞서 레크리에이션용 몸과 대회용 몸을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레크리에이션용 몸은 말 그대로 취미 수준의 몸을 말하고, 대회용 몸은 시합을 위한 바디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 사진은 레크리에이션용 몸과 대회용 몸을 비교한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좌측 레크리에이션용 몸으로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몸을 유지하며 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둔근이 갈리고 체지방이 극도로 낮은 대회용 몸을 가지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 체지방으로 살 것이다 라고 말하신다면 직감적으로 이것은 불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다시 돌아와 결국 선수들은 대회용 몸에서 건강한 수준의 레벨의 몸으로 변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섭취하는 칼로리를 유지 칼로리만큼 올리고 그 다음 잉여 칼로리를 섭취해야 합니다. 다이어트를 끝내고 유지 칼로리를 구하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감량 칼로리 플러스 주당 체중 변화량 곱하기 천백 플러스 체중 곱하기 이 점 이. 예를 들어 현재 시합 때 먹은 결핍 칼로리가 천칠백이고 주당 체중 변화량이 영 점 이 킬로그램, 체중이 칠십삼 킬로그램라면 영 점 이 곱하기 천백 플러스 칠십삼 곱하기 이 점 이는 삼백팔십이니 천칠백에 삼백팔십을 더해 이 사람의 유지 칼로리는 이천팔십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다음인 잉여 칼로리는 플러스 이백에서 삼백인 이천이백팔십에서 이천사백팔십 칼로리. 탄단지에선 지방은 총 칼로리의 이십 퍼센트, 단백질은 체중의 두 배, 나머지는 탄수화물. 기간은 처음 이 주간은 유지 칼로리 섭취, 그리고 육 주간은 잉여 칼로리를 섭취하시면 됩니다. 리커버리 다이어트는 사에서 팔 주간 진행하되 체중 증가폭은 시합 체중의 오에서 십 퍼센트 증가가 적당합니다. 그러니 칠십삼 킬로그램로 체급을 나가신 분은 사에서 팔 주간 칠십육 점 오에서 팔십 킬로그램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만약 체중 증가폭이 크다면 유지 칼로리를 섭취하는 기간을 이 주가 아닌 삼에서 사 주로 늘려 밸런스를 맞추시면 될 것입니다. 위 사진들은 레크리에이션용 몸입니다. 좌측은 체지방이 팔에서 십 퍼센트고 우측은 체지방이 십이에서 십육 퍼센트입니다.
위 사진을 보고도 충분히 몸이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는 코치들이 보기에는 레크리에이션용 몸일 것입니다. 대회용 몸은 정말 미친듯이 체지방을 제거한 상태로 다음의 사진들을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일반적인 다이어트는 절제된 배고픔이라면 대회용 다이어트는 극도로 절제된 배고픔이라고 표현해야 할 것입니다. 대회용 다이어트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극도의 배고픔, 피로, 근손실을 겪게 됩니다. 또한 체지방을 극도로 뺀다면 마지막에 일어나는 체지방 감소는 다리, 등, 둔근에서 나오기에 대회용 몸과 레크리에이션용 몸의 차이는 옷을 입고 있으면 알 수 없습니다. 체지방이 팔에서 십일 퍼센트인 사람은 충분히 장기간 그 체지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에서 육 퍼센트인 사람에게는 그것이 불가능하고 건강상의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조금 요약해보자면 레크리에이션용 다이어트를 진행한 경우 현재의 체지방을 유지할 수도 lean mass up을 진행할 수도 있는 반면 대회용 다이어트를 한 경우에는 건강상의 문제를 야기하지 않는 정도의 체지방을 재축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유지칼로리나 잉여칼로리를 섭취하는 리커버리 다이어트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회용 다이어트를 끝내고 어떻게 건강한 상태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인드셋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여정은 대회용 다이어트를 끝내고 시합을 마무리하는 것이 아닌 다이어트 이전처럼 건강한 상태로 다시 복귀하는 것이 우리가 진행한 여정의 끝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시합이 끝나고 앞선 설명처럼 유지칼로리와 잉여칼로리를 섭취해야 하지만 이렇게까지는 못하겠다 싶은 분들은 아래의 방법을 해보세요. 현재 섭취 칼로리 플러스 시합 체중 곱하기 십에서 십육. 예를 들어 천칠백 칼로리를 먹고 있었고 시합 체중이 칠십삼 킬로그램라면 천칠백 더하기 칠십삼 곱하기 십에서 십육, 이천사백삼십에서 이천팔백육십팔 칼로리. 지방은 총 칼로리의 이십 퍼센트, 단백질은 체중의 두 배, 나머지는 탄수. 리커버리 다이어트를 할 때도 웬만하면 다이어트 시 식단과 비슷하게 가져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드라마틱하게 식단을 바꾸거나 탄단지의 비율을 너무 많이 바꾸게 된다면 몸에 부종이 생기거나 체중 증가의 폭은 커질 것입니다. 따라서 대회를 준비하며 만들었었던 다이어트 시 좋은 습관들을 최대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대회 직후 식단에서의 조금의 변화는 괜찮습니다. 단 드라마틱하게 크게 변화를 주지 말라는 말입니다. 만약 대회 직후 폭식을 하고 있는 본인의 모습을 본다면 그것을 너무 자책하지는 마세요. 그건 정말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해야 하는 것은 폭식이 습관이 되게 만들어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회 직후에 식단을 지키는 사람들이 대단한 사람입니다. 시합을 마치고 리커버리 다이어트를 사에서 팔 주간 진행하고 그 다음 lean mass, 커팅을 진행해야 하는데요. 관련해서는 다음 이 탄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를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합을 끝내고 어떻게 체지방을 찌워나가야 하느냐가 핵심 문제이다. 두 번째, 레크리에이션용 몸과 대회용 몸은 다르다. 세 번째, 시합이 끝나고 리커버리 다이어트를 해야 한다. 네 번째, 처음 이 주간은 유지칼로리를 섭취하자. 유지칼로리의 공식은 다음과 같다. 결핍칼로리 플러스 주당 체중 변화량 곱하기 천백 플러스 체중 곱하기 이 점 이. 다섯 번째, 이후 육 주간은 유지칼로리에서 이백에서 삼백 칼로리를 추가로 섭취하자. 여섯 번째, 탄단지의 경우 지방은 총 칼로리의 이십 퍼센트, 단백질은 체중의 두 배, 나머지는 탄수화물을 섭취하자. 일곱 번째, 총 리커버리 다이어트의 기간은 사에서 팔 주간 진행하고 체중 증가폭은 시합 체중의 오에서 십 퍼센트 증가가 적당하다. 여덟 번째, 우리의 여정은 대회용 다이어트를 끝내고 시합을 마치는 것이 아닌 건강한 상태로 다시 복귀하는 것이 우리가 진행한 여정의 끝이다. 미트리로 받는 모든 수익금을 기부하고 있습니다. 많은 구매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